출발했습니다.
유창현 선수의 지략이 정말 무섭네요. 흐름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트랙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이재혁 선수의 스타일을 더욱더 파악하고 힘을 좀 빼놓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렇죠. 쭉 안정적으로 그냥 길게 주행하면 유창현 선수의 장점을 정말 극대화시킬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유창현 선수가 이번 시즌 절망의 카타콤 성적은 좀 아쉬운 편이긴 했습니다.
이 긴 호흡에 대한 자신감일까요? 일단 이재혁과 유창현 선수 초반에는 집중력을 잘 유지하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그렇죠. 이재혁 선수 입장에서는 방금 전에 다음 트랙이 절망의 카타콤이야 라는 걸 확인한 순간에 이미 한 방 얻어맞고 시작한 거거든요.
네, 본인이 선택했는데 이게 유창현 선수에게 절망이 돼서는 안 될 텐데 이거 마지막에 아마 썬더버스트이기 때문에 exceed 싸움 볼만할 것 같거든요.
자, 이재혁이 계속해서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창현 선수 이 정도의 거리는 괜찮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빌드업을 잘하면서 천천히 가까이 붙어있는 유창현 선수.
네, 아예 코스아웃을 당하는 사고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코스들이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금 몸싸움 하는데 이거 사고 내겠다는 생각이에요.
와, 아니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유창현의 스타일!
자, 일단 부시 사이를 파고들면서 유창현이 붙었는데요. 그런데 유창현 선수도 한번 흔들렸죠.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네, 어마어마한 비주얼에 비해서 효과는 좀 미비했던 그런 사고였습니다.
그래도 이재혁 선수를 살짝 당황시킬 수는 있지 않았었을까 싶거든요.
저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이재혁 위쪽으로 쭉 올라갑니다. 아, 이게 차이가
오, 방금 라인!
아니 평소에 유창현 선수와 달라요.
유창현이 다시 한번 멋진 라인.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과감해요.
근데 이재혁이 한 번 더 올라가요. 유창현 선수의 그 과감을 한번 딛고 올라가고 있어요.
자, 지금 인코스를 살짝 열어주는 척하면서 함정을 파고 계속 기다리고 있거든요. 유창현도 그걸 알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정말 신중하게 진입을 하는 거고요.
네. 결국 낙하하는 거 아니면 많이 붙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양 선수 다 주행이 둘째가라면 서러워요.
자, 붙어있습니다.
자, 여기 밀 수 있죠? 밀 수 있죠?
붙어있습니다. 붙어있습니다.
밀 수 있죠?
여기 유창현이 밀어냅니다.
밀었죠?
눈 깜짝할 사이 낙하!
유창현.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노렸던 바로 그 구간에 상대방이 방심한 사이에 밀어버렸던 유창현이고요.
절망의 카타콤은 절망의 이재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유창현이 거리를 두면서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다른 선수였으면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재혁이면 따라갈 수 있어요. 이재혁이면 따라갈 수 있습니다.
유창현 선수의 적극성이 결국 이런 장면을 만들어냈는데 언급해주셨던 것처럼 벌써 붙었어요.
자, 어떻게 되나요? 유창현, 절망을 바로 희망으로 바꿔줬어요.
네.
거의 가까이 왔어요 또.
자, 해골성 가기 전까지는 일단 이재혁 선수도 심호흡을 하면서 숨을 고르는 타이밍을 가져가야겠죠. 이제 들어가요.
자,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해골성 안쪽으로 진입하면서 유창현 선수와 이재혁 선수 거의 거리 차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자, 과연 이 마지막에 full exceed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그리면 아니면 아예 그냥 몸싸움으로 날릴 것이냐?
아,
자, 유창현 옆에 이어서 다시 한번 코너에 진입합니다. 이재혁 선수 붙어있어요.
인코스에 바늘구멍 하나 없습니다.
오!
들어갈 데가 아직까지는 없어요.
최대한 감속 관리해주면서 달려서
여기서
충돌!
살짝 스탑!
오, 돌았어요 유창현.
회전!
와!
이러면 끝날 수 있죠. 이러면 끝날 수 있어요.
자, 경기 마감이가 이재혁 선수.
자, 점프대 구간까지 어떻게든 유창현 선수 쫓아가서 최대 가속으로 따라가야 됩니다.
경기 끝내러 갑니다. 3회 우승을 위해서 점프 스탑니다!
이재혁 선수 그대로 안쪽으로 들어왔던 이재혁의 3회 우승이 이렇게 완성됩니다.
이재혁! 멀어요! 멀어요!
출발했습니다.
유창현 선수의 지략이 정말 무섭네요. 흐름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트랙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이재혁 선수의 스타일을 더욱더 파악하고 힘을 좀 빼놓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렇죠. 쭉 안정적으로 그냥 길게 주행하면 유창현 선수의 장점을 정말 극대화시킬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유창현 선수가 이번 시즌 절망의 카타콤 성적은 좀 아쉬운 편이긴 했습니다.
이 긴 호흡에 대한 자신감일까요? 일단 이재혁과 유창현 선수 초반에는 집중력을 잘 유지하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그렇죠. 이재혁 선수 입장에서는 방금 전에 다음 트랙이 절망의 카타콤이야? 라는 걸 확인한 순간에 이미 한 방 얻어맞고 시작한 거거든요.
네, 본인이 선택했는데 이게 유창현 선수에게 절망이 돼서는 안 될 텐데 이거 마지막에 아마 썬더버스트이기 때문에 exceed 싸움 볼만할 것 같거든요.
자, 이재혁이 계속해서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창현 선수 이 정도의 거리는 괜찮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빌드업을 잘하면서 천천히 가까이 붙어있는 유창현 선수.
네, 아예 코스아웃을 당하는 사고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코스들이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금 몸싸움 하는데 이거 사고 내겠다는 생각이에요.
와, 아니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유창현의 스타일!
자, 일단 부시 사이를 파고들면서 유창현이 붙었는데요. 그런데 유창현 선수도 한번 흔들렸죠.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네, 어마어마한 비주얼에 비해서 효과는 좀 미비했던 그런 사고였습니다.
그래도 이재혁 선수를 살짝 당황시킬 수는 있지 않았었을까 싶거든요.
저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이재혁이 위쪽으로 쭉 올라갑니다. 아, 이게 차이가
오, 방금 라인!
아니, 평소에 유창현 선수와 달라요.
유창현이 다시 한번 멋진 라인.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과감해요.
근데 이재혁이 한 번 더 올라가요. 유창현 선수의 그 과감을 한번 뛰고 올라가고 있어요.
자, 지금 인코스를 살짝 열어주는 척하면서 함정을 파고 계속 기다리고 있거든요. 유창현도 그걸 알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정말 신중하게 진입을 하는 거고요.
네. 결국 낙하하는 거 아니면 많이 붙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양 선수 다 주행이 둘째가라면 서러워요.
자, 붙어있습니다.
자, 여기 밀 수 있죠, 밀 수 있죠, 밀 수 있죠!
붙어있습니다. 붙어있습니다. 여기 유창현이
오!
밀었죠!
밀어냅니다.
눈 깜짝할 사이 낙하!
유창현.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노렸던 바로 그 구간에 상대방이 방심한 사이에 밀어버렸던 유창현이고요.
절망의 카타콤은 절망의 이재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유창현이 거리를 두면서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다른 선수였으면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재혁이면 따라갈 수 있어요. 이재혁이면 따라갈 수 있습니다.
유창현 선수의 적극성이 결국 이런 장면을 만들어냈는데 언급해주셨던 것처럼 벌써 붙었어요!
자, 어떻게 되나요? 유창현. 절망을 바로 희망으로 바꿔줬어요.
네.
거의 가까이 왔어요 또.
자, 해골성 가기 전까지는 일단 이재혁 선수도 심호흡을 하면서 숨을 고르는 타이밍을 가져가야겠죠. 이제 들어가요.
자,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해골성 안쪽으로 진입하면서 유창현 선수와 이재혁 선수 거의 거리 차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자, 과연 이 마지막에 full exceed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그리면 아니면 아예 그냥 몸싸움으로 달릴 것이냐?
아,
자, 연속 헤어핀 이어서 다시 한번 코너에 진입합니다. 이재혁 선수 붙어있어요.
인코스에 바늘구멍 하나 없습니다.
오!
들어갈 데가 아직까지는 없어요.
최대한 감속 관리해주면서 달려서
여기서
충돌!
살짝 스탑!
오, 돌았어요 유창현.
회전!
와!
이러면 끝날 수 있죠. 이러면 끝날 수 있어요.
자, 경기 마감이가 이재혁 선수.
자, 점프대 구간까지 어떻게든 유창현 선수 쫓아가서 최대 가속으로 따라가야 됩니다.
경기 끝내러 갑니다. 3회 우승을 위해서 점프 스탑입니다!
이재혁 선수 그대로 안쪽으로 들어오던 이재혁의 3회 우승이 이렇게 완성됩니다.
이재혁! 멀어요! 멀어요!